안녕하세요. 모교수TV입니다. 생활 속에서 우리는 은행ATM이나 매표소 등에서 이와 같이 줄을 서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줄을 서는 방법에 따라 기다리는 시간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수학의 눈으로 이 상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줄을 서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은행에서처럼 이와 같이 한 줄로 줄을 선후각 창구에서 앞 사람의 용무가 끝나면 순서대로 각 창구에 자동 배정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우리는 순서대로 줄을 서기만 하면 되니까 제일 뒤에 서서 줄이 줄어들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각 창구별로 따로 줄을 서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각 창구별로 앞 사람의 업무 처리가 끝나야 그 다음 사람이 해당 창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가 제일 빨리 줄어들까를 생각하며 어느 줄에 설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주로 대형 마트의 유인 계산대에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줄을 서죠. 문제 상황을 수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해 각 인원별로 업무 처리를 위해 창구에서 소요되는 시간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표시해 보겠습니다. 먼저 따로 서기 방식부터 분석해 볼까요? 창구 A는 각각 3분, 2분, 1분이 걸리기 때문에 합이 6분. 창구 B는 각각 2분, 5분, 1분이 걸리기 때문에 합이 8분. 창구 C는 각각 1분, 1분, 2분이 걸리기 때문에 합이 4분입니다. 보신 것처럼 이 방식은 어떤 줄에 서는지에 따라 기다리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각 창구별로 6분, 8분, 4분이므로 이 경우는 평균 6분 동안 줄을 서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한줄 서기 방식은 어떨까요? 제일 앞에 있던 사람이 창구 A를 3분 동안 이용하면 그 다음 사람은 창구 B로 가서 2분. 그 다음은 창구 C로 가서 1분 동안 이용합니다. 그럼 그 다음은 창구 C로 가서 다시 1분 동안 이용하겠죠? 창구 C가 비어 있으니까요. 이제 그 다음 사람은 비어 있는 창구 B로 가서 5분. 그 다음은 다시 창구 C로 가서 2분. 그럼 그 다음 사람은 비어 있는 창구 A로 가서 1분. 그 다음 사람도 창구 A로 가서 1분. 그럼 그 다음 사람은 창구 C로 가서 2분을 이용하기 때문에 마지막 순서인 사람은 기다리기 시작한 지 5분 만에 창구 A를 통해 업무처리를 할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 상황에서는 한줄 서기와 따로 서기 중한줄 서기가 더 빠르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최근 대형마트에 한줄석이 무인 셀프 계산대가 많이 생겨나는 이유 중 하나가 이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대기 시간의 효율을 비교할 때 평균 지표만을 사용했는데요. 데이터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 분산을 활용하면 각 상황에 대해 좀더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6분이지만, 기다리는 시간이 각각 이와 같다고 할때각 상황별 분산을 계산해 보면 이와 같은데요. 평균 대기 시간이 똑같아도 분산이 크면 평균보다 더 길게 기다리는 사람과 평균보다 많이 기다리지 않고 빨리 일을 끝내는 사람이 둘다 있다는 뜻이 됩니다. 똑같은 평균이지만 분산을 알면 불평불만이 나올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도 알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대기시간이 길어질 때 이런 계산을 하다 보면 괜히 더 짜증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익한 시간이셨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